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1부 중 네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기생생물들입니다. 1부 내용이 삶에 대한 이해니까 산다는 것이 도대체 뭐냐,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걸 이해하는 거니까 기생생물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지난 제2강에서는 동물의 삶, 제3강에서 식물의 삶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살펴봤는데, 동물과 식물들을 막론하고 생명체들은 싸울 뿐만 아니라 속이고 거짓말도 합니다. 뻐꾸기가 사기꾼으로 알려졌지만 식물들도 뻐꾸기에 뒤지지 않게 속임수를 잘 씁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난초류인데, 난초류는 3분의 1 정도가 속임수를 써서 번식을 합니다. 보통 식물들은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벌을 유인하는데 그때 벌한테 그 노동의 대가로서 임금을 지불하죠. 꿀을 주죠. 그럼 벌이 꿀을 먹기 위해서 와서 거기에 꽃가루를 묻혀서 이제 수분을 하는데, 근데 꿀을 만든다는 것도 사실 노력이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꿀을 안 만들고 어떻게 벌을 유인해 가지고 속여서 수정을 할 수 없을까 하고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Ophrys apifera라는 이름의 난초는 꿀을 만드는 수고를 하지 않고 벌을 속여서 수분을 합니다. 난초류의 3분의 1 정도가 사실은 다 이런 식으로 속임수를 써서 번역을 한다고 하는데, 한번 보죠. 그림 보십시오. 그 왼쪽 그림을 보면은 암컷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모양과 조직, 향기는 물론 페로몬까지 완전히 암풀이 내는 것과 똑같은 그 페로몬을 냅니다. 그 벌의 수컷은 그걸 모르니까 그냥 페로몬을 따라서 실제로 보면 실제로 살아서 움직이는 암컷보다도 오히려 오프리스와 교미를 하는 걸 더 좋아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프리스와 교미를 시도해서 그 과정에서 이프리스는 숯별에게 꽃가루를 잔뜩 묻히고 자기는 그 수고의 대가로서 꿀을 주지 않습니다. 꿀 만드는 건 노력이 드니까요. 그러니까 공짜로 꽃가루를 벌한테 묻혀서 그냥 보내주는 거죠. 이게 속임수거든요. 속임수도 생존 전략입니다. 이번 제4강에서는 속임수와 뻔뻔함의 극치를 보이는 기생충의 삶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동물에 기생하여 숙주의 행동을 조절하는 기생충과 신기하다고 생각이 드는 기생버섯인 동충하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그림들은 그 유럽이나 한국에서 아주 그 암 치료로 좋다고 소문이 난 그 겨우살이입니다. 그러니까 항암과 고혈압을 비롯해서 거의 만병통치약으로 쓰이는 겨우살이의 종자는 새의 배설물을 통해서 낙엽수의 나뭇가지에 부착을 합니다. 그래, 다른 낙엽수의 나뭇가지에 부착하면은 그 뿌리는 나뭇가지를 파고들어서 다른 식물의 줄기 속에 집어넣고 그 나무에서 물과 영양분을 빼앗습니다. 참 편하죠. 뭐 다른 식물하고 경쟁할 것도 없이 뭐 굳이 뭐 광합성을 하려고 애를 쓸 것도 없습니다. 물론 기생식물은 나중에 광합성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 나무로부터 물과 영양분을 다 뽑았으니까 너무나 살기 편한 거죠. 그리고 겨울에는 겨우살이가 스스로 광합성도 합니다. 그 뭐냐면 낙엽수의 나뭇가지에 기생하는 것은 그 나무 잎이 지고 그러면 다 떨어지고 나니까 햇빛을 잘 받을 수 있죠. 그래서 광합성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영양분을 얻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생존 전략 측면에서 겨우살이는 무척 영양식물이죠. 낙엽수에 기생해가지고 그 낙엽수가 한참 활발하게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많을 때는 자기는 공짜로 그 나무에서부터 영양을 빨아들이고, 그러니까 낙엽수에서 낙엽이 지고 난 다음에는 햇빛이 잘 쪼이니까 자기 스스로가 이제 광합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뇌가 있을까요? 지능이 있을까요? 물론 식물에는 두뇌가 없어요. 근데 꼭 지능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겨우살이가 광합성을 한다는 면에서 이런 것을 반기생식물이라고 한다면 완전한 기생식물도 있습니다. 남이 만든 영양소를 내 것으로 할 수 있으면 뭐 하라고 광합성을 하는 수고를 하겠습니까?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새삼과 야고라는 기생식물인데, 새삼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새삼은 사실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도 사방에 새삼이 많아서 제가 흥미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새삼은 완전한 기생식물로서 식물에 붙게 되면 뿌리가 없어지고 뿌리가 없어요. 그 다음에 실 같은 줄기에는 기생근이라는 뿌리가 아닌 뿌리 비슷한 것이 있어가지고 이것을 숙주에 딱 부착시켜가지고 거기서부터 영양분을 뺐습니다. 그 그림에 보이는 것이 바로 새삼인데, 새삼은 전 세계에 200여 종이 있는데 이 중에서 좀 그 줄기가 가는 실새삼의 종자는 땅에서 싹을 틔운다고 합니다. 그럼 싹을 막 틔웠을 때는 뿌리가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줄기는 먹이를 찾아서 기어다닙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은 이 실새삼의 줄기는 인공적인 기둥이나 약한 식물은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호박이나 오이 같은 것들은, 덩굴식물들은 거기에 막대기를 세워두면은 그 막대기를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 막대기를 타고 올라가면은 햇빛과 가까워지니까 햇빛을 받으니까 타고 올라가는데, 이 실새삼은 자기는 광합성을 하지 않을 거니까 그걸 알고서 그 인공적인 기둥에는 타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양분을 많이 뺏을 수 없는 약한 식물도 어떻게 하는지 의사보다 더 정확하게 식물의 건강 상태를 알아서 거기도 거들떠보지 않아요. 사냥감을 노리는 동물이 냄새를 맡고 먹이를 찾는 것처럼 이 새삼은 주위 식물을 이렇게 쭉 어루만지면서 살피다가 활기가 있는 식물의 줄기를 골라서 감으며 달라붙습니다. 이거 보면 꼭 동물 같죠? 근데 신기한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계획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식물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생식물은 숙주가 어느 정도 자랐는지 파악해서 자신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독일 막스 플랑크 화학생태학 연구소와 중국과학원 쿤밍식물학 연구소에서 공동으로 연구를 해서 2020년 8월 달에 국제학술지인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 이런 제목의 논문을 썼습니다. 기생식물인 새삼이 숙주가 언제 꽃을 피울지도 알아내 그에 맞춰 꽃 피는 시기를 조절한다 하는 내용의 글을 썼습니다. 바로 새삼은 숙주 식물로부터 정보를 해킹하는 거죠. 정보를 알아내는 거죠. 마치 의사가 진단하듯이 해커가 해킹하듯이 기생하고 있는 그 숙주 식물의 상태를 잘 살펴가지고, 아, 요 숙주 식물이 언제 꽃을 피울까, 요걸 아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기생식물은 숙주와 꽃 피는 시기를 알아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숙주가 꽃이 피면은 생식 조직에 영양분이 몰리는데 새삼도 그때 꽃을 피워야 영양분을 제대로 빼앗을 수 있습니다. 꽃이 지고 난 다음이라든지 꽃 피기 전이라면 별로 안 좋죠. 만약 기생식물이 숙주보다 늦게 꽃을 피면 숙주 영양분이 이미 생식 조직으로 다 빠져나간 뒤라 소득이 적고, 반대로 기생식물이 더 빨리 꽃을 피면 성장이 너무 일찍 끝나서 씨를 제대로 퍼뜨리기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새삼이 영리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두뇌나, 물론 두뇌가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찰스 다윈은 그 식물한테 두뇌가 있다고도 했는데, 보통 식물의 경우에는 뿌리가 두뇌에 해당하는 것이 있다는데, 이 새삼은 뿌리가 없거든요. 근데도 꼭 두뇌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영리하게 행동합니다. 근데 새삼은 늘 뺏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숙주가 죽으면 기생식물도 타격을 입죠. 새삼은 이런 파국을 막기 위해서 해킹 능력을 숙주를 살리는 데 쓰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면요. 역시 막스 프랑크 화학 생태학 연구소에서 있는 이언 볼드윈 박사가 2017년 중국 쿤밍 식물학 연구소 연구진과 함께 새삼이 숙주식물의 경고 신호를 전달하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나방의 애벌레가 이 새삼이 기생하는 숙주식물 잎을 갉아먹으면 식물은 자스몬산이라는 그 물질을 분비해서, 일종의 그 산인데 분비해서 동료가 방어 물질을 준비하도록 만듭니다. 다시 말해서 그 애벌레가 오니까 이 애벌레를 방어하는 물질을 준비하도록 경고를 보내죠. 근데 연구진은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숙주 식물의 경고 신호가 새삼을 통해서 다른 식물로 전달되는 과정을 확인했습니다. 굉장히 영리하죠, 이 새삼은. 이제 곤충의 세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맵시벌과라는 게 있는데, 그 맵시벌과에 속하는 벌들은 기생벌입니다. 벌이긴 한데 그냥 꿀을 빨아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곤충을 몸에서 기생해 사는 건데, 이 맵시벌의 숙주는 곤충도 유충입니다. 그 유충으로서 기생당한 숙주는 유충의 몸을 다 먹히고 껍질만 합니다. 그러니까 곤충의 애벌레 속에 이 기생벌의 이 알을 낳으면 그 알이 부화해가지고 애벌레가 돼가지고 곤충을 먹는데, 신기하게도 곤충이 죽지 않을 때만 찾아 먹다가 마지막에 자기가 부화할 때 그때 숙주가 죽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숙주인 애벌레는 자기 몸이 파먹히면서도 계속 식물을 뜯어 먹어가지고 영양분을 만들어서 이 기생벌의 애벌레가 먹게를 만드는 거죠. 곤충의 애벌레가 이제 번데기가 되면 기생벌은 안에서 얼음벌레가 돼서 번데기를 뚫고 나오고, 숙주가 되는 곤충은 물론 죽는 거죠. 그러니까 끝까지 살려두는 겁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근데 이걸 하는 거 보니까 만약 사람이 이런 짓 했다면 너무너무나 못됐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맵시벌과의 벌들이 하는 일이 찰스 다윈에게는 무척이나 끔찍하게 여겨졌던 모양입니다. 찰스 다윈이 뭐라 그랬냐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자애롭고 전지전능한 신이 살아있는 유충들의 몸속에서 그 살을 파먹겠다는 의지를 또렷이 드러내는 맵시벌가를 의도적으로 창조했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
어떻게 자비로운 신이 이런 생물을 창조해가지고 그렇게 교묘하게 다른 살아있는 유충들을 죽을 때까지 파먹고, 그것도 빨리 파먹으면 내 중요한 내장을 파먹으면 죽으니까 그건 안 파먹어요. 살만 파먹다가 계속해서 그 살은 찌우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죽이는. 막 기생벌류는 다윈으로 하여금 신의 존재를 의식해 만들 정도로 끔찍한 일을 한 것이지만은 사람에게는 익충입니다. 식물의 입장에서 보면 기생벌류는 곤충에게 먹히는 식물이 보낸 도와달라는 신호를 받고 찾아온 구원자입니다. 그러니까 먹히는 숙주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악마 같은 존재지만은 또 그 곤충에서부터 뜯어먹히는 식물 입장에서 볼 때는 아주 천사 같은 존재인 거죠. 그래서 이 생태계라는 건 참으로 묘한 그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충에게 먹힌 식물은 볼로타일이라는 휘발성 물질을 방출하고 이것을 신호로 받아들인 기생벌이 찾아와서 그 식물을 도와주는 거죠. 흡충이라는 게 있는데, 그 흡충류는 숙주의 기생에서 살뿐만 아니라 숙주의 뇌를 조종하고 통제해서 숙주를 죽게 만들기도 합니다. 거기에 지금 흡충에 감염된 달팽이가 있고 선충에 감염된 개미가 있는데, 이 흡충에 감염된 달팽이는 어떻게 되냐면은 흡충이 달팽이의 뭐라고 하죠? 더듬이라고 하죠? 눈이라고 하죠? 눈에 들어가서 꼭 벌레처럼 만듭니다. 색깔도 크기도. 그러면 벌레가 꿈틀거리는 것 같으니까 새가 와서 달팽이를 먹죠. 근데 이 흡충은 사실은 자기가 기생하고자 하는 것이 어디냐면 새의 뱃속이거든요. 그 새의 뱃속에 들어가자니까 달팽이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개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충이라는 이 기생충에 감염된 개미는 개미 엉덩이가 빨간 열매처럼 먹기 좋게 보여요. 그럼 새가 먹죠. 그러면 이 선충은 새 뱃속에 들어가서 이제 숙주 삼고 거기다 알을 낳고 퍼지는 거죠. 그 다음에 장형흡충이라는 게 있는데, 유명한 그 소설 베르베리의 소설에 나오는데, 장형흡충은 일단 개미에 기생하게 되면 이 장형흡충은 개미 뇌를 조종합니다. 그래서 개미 어떻게 되냐면 초식동물이 풀을 뜯는 이른 아침에 풀잎에 매달려 가지고, 그러니까 딱 풀 뜯는 그 시간에 딱 가서 풀 제일 끝에 개미가 매달려 있어요. 좀비죠, 그냥. 거기서 개미가 가만히 매달려 있는데, 그렇게 매달려 있게 만든 것은 장형흡충이라는 기생충이 개미 뇌를 그렇게 조종한 겁니다. 그럼 그때 초식동물이 와서 풀도 뜯으면서 개미를 삼키게 되죠. 그러면 흡충은, 이 장형흡충은 자기가 원한 대로 초식동물의 뱃속에서 알을 낳고 기괴한 한해살이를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초식동물이 다시 배설하게 되면 거기에서 그 배설물에서부터 나오는 영양분을 개미가 섭취하면 개미한테 기생했다가 그 개미 뇌를 이렇게 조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중국에서 약초로서 굉장히 그 이름 있는 동충하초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성기능도 강화시키고 불로초로 알려져 있는 약초로서 이 버섯이 기생벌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기생버섯의 숙주가 되는 곤충은 대개 나미, 매미, 뭐 여러 가지 등등, 메뚜기 등 이런 것인데, 기생버섯의 포자에서 균사가 자라나고 그 균사에서 곤충의 몸에 달라붙어 가지고 곤충의 표피를 인식하고 관통하는 아프레소리움을 통해서 곤충의 몸을 속으로 이렇게 침투하게 됩니다. 아프레소리움이라는 걸 우리가 특별하게 이해할 필요는 없고, 곤충의 표피를 인식하고 관통하는 기능을 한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프레소리움은 곤충의 몸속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억제합니다. 신기하게도. 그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걸 억제하니까 이 기생버섯이 들어가는 것을 곤충이 방어를 못하는 거죠. 근데 곤충의 몸은 결국은 방어를 못하는 걸 죽긴 한데 또 썩지는 않게 만듭니다. 썩지 않아야 기생버섯이 자라죠. 그 버섯은 죽은 곤충의 몸에서 자실체를 만들고, 자실체라는 것은 일종의 버섯 같은 거죠. 그리고 거기 자실체에서 포자가 공기 중에 퍼져서 또 다른 숙주를 찾아가지고 똑같은 짓을 하는데, 특히 유명한 그 동충하초가 야차쿰바라는 겁니다. 그 히말라야 동충하초인데 그 그림에 보이죠? 왼쪽에 벌레처럼 생긴 것이 있고 그 위에 꼬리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벌레처럼 생긴 것은 이 버섯이 자기가 영양분으로 섭취한 곤충이고, 자기는 이렇게 자실체를 만들어서 또 포자를 만들어 퍼뜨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재배하는 뭐 동충하초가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것들이 그 여러 가지 그 동충하초들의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버섯은 곤충을 조종해서 딱 꽃을 물고 죽게 만듭니다. 그래야 이 벌을 보고 찾아온 뭐가 교미를 하려다 보면은 그 벌에서 몸을 통해 가지고 또 자기가 전염돼서 퍼져나가는 건 거죠.
참고로 말하자면 모든 생물은 환경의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진화를 합니다. 수백만 년 전이나 수천만 년 전부터 길 앞잡이 벌레한테만 동충하초가 사실은 감염됐습니다. 길 앞잡이 벌레라는 건 뭐냐면은 옛날 사람들이 길을 갈 때 사람들이 길을 가면 꼭 그 사람 앞에 몇 미터 앞에서 먼저 이렇게 지나가는 벌레가 있었거든요. 꼭 길 앞잡이 벌레한테만 그 동충하초가 감염됐는데, 이 세상이 변하면서 길 앞잡이 벌레 숫자가 줄어들자 이 동충하초도 다른 곤충들한테 감염될 수 있도록 진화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길 앞잡이 벌레 고기만 먹고 살던 버섯이 그 벌레가 줄어들자 다른 곤충의 고기도 먹을 수 있도록 식성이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차츰 지구 환경이 변화해서 하게 되면은 동충하초의 포자 역시 진화를 할 겁니다. 그러면 결국 곤충의 고기뿐만 아니라 육식동물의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식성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사람도 감염될지 모르죠. 우리가 지난번에 여러 가지 메르스균이라든지 또 코로나19, 코비드19라는 그 바이러스가 박쥐인지 뭔지를 통해서 사람한테 감염된 것처럼 이 동충하초의 이 포자도 사람을 감염시키게 진화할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이건 왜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생태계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살기 위해서 끝없이 뭔가 발전하고 변화하고 싸우고 싸우는 과정에서 또 졌다가 거기서 또 그 화학물질 이겨내는 것을 또 물질을 만들어내면 다시 번성하면서 이런 식으로 함께 진화해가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생태계는 살벌한 전쟁터다. 이런 뜻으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숙주의 행동을 조절하는 기생충의 사례는 생각보다 흔합니다. 어떤 종류의 기생벌은 거미를 좀비로 만들어서 행동을 조정해서 누에고치 같은 안전한 보호막을 만들기를 하고 그 보호막 속에서 거미를 자기 자신이 먹이로 삼습니다. 또 톡사포자충의 경우에는 제일 마지막에 그 톡사포자충이 감염되기를 시키기를 원하는 그 숙주가 고양이인데, 고양이에 감염되려면은 고양이 먹이인 쥐의 뇌를 조정합니다. 그래서 톡사포자충에 감염된 쥐는 고양이에 대한 공포가 줄어들고 과잉 행동에서 고양이하고 싸우려고 대듭니다. 그럼 고양이의 눈에 쉽게 뜨니까 결국 고양이가 감염된 쥐를 잡아먹으면 톡소포자충은 최종 숙주인 고양이에 감염될 수 있는 거죠. 이와 같이 기생충이나 또는 그 기생버섯 같은 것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가 숙주를 삼는 곤충이나 동물의 뇌를 조종하는 겁니다. 무섭죠? 그 다음에 기생생물이나 곤충의 생태가 사람의 삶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텐데, 알고 보면 사람의 삶이라고 해서 곤충이나 다른 동물의 삶과 크게 다른 것이 아닙니다. 곤충의 생태에서 본 것은 세렝게티 야생동물의 삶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일이고, 인간 사회에서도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사마천이 말한 대로 삼국지 조조 같은 사람이 흥하게 되어 있는 것이 인간 사회입니다. 조조가 죽은 뒤에 누군가가 조조에 대해서 읊편데 누군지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름을 내면은 자기가 또 잡혀서 당할까봐 아마 이름을 안 쓰고 글만 쓴 것 같은데, 그 많은 긴 글 중에 중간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공으뜸 죄으뜸, 두 사람이 아니고 더러운 이름, 향기로운 이름 모두 한 몸에 붙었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조조라는 한 사람이 공도 으뜸이고 죄도 으뜸이고, 아주 정말 빛나는 이름도 있고 더럽게 짓을 해서 비난하는 이름도 한 사람한테 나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조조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우리 마음속에 누구나 나타나지 않았을 뿐이지 비슷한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 조조를 칭송한 사람도 있고 비난한 사람도 있는데, 사실 모든 것이 연기적으로 얽혀서 복잡한 것이 세상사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 우리 인간 사회에도 어떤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삶의 현장을 보면 옳고 그른 것도 또 선한 것도 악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인들 한사코 자비와 사랑과 인을 말하거든요. 성인들이 가르침의 의미에 대해서는 앞으로 tit for tat 전략에서 살펴보겠지만, 그 다섯 번째 강의가 tit for tat 전략입니다. 삶의 현장을 살펴보면 경쟁과 투쟁, 공격과 방어를 하는 가운데 또 서로 협동하고 함께 도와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있어서 생태계는 기막히게 균형을 이룹니다. 그러니까 강자만이 사는 것도 아니고 약자라고 해서 소멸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약자가 소멸하면 강자는 못 살겠죠. 그러니까 삶의 현장을 이해하려면 협동과 공생에 대해서 살펴봐야 할 겁니다. 다음 제5강에서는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협동과 공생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